시편 38편 2절에서 1절에서 10절까지인데 마지막 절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의 빛도 나를 떠났나이다. 이게 힘을 빼는 거예요. 날개를 다 끊고 힘을 빼고 기력이 쇠하고 눈의 빛도, 얼굴 쳐다보시고 눈에 힘이 하나도 없이 한번 쳐다봐요, 나를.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겸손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의 힘을 빼야 여러분이 만들어져요. 눈이 열리고. 금식하면 힘이 없죠. 그런 것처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권력, 그리고 힘, 또 물질, 모든 거 다 끊어보세요. 그 전에요, 그 전에 제대로 안 사는 사람 누가 있겠어. 나도 대단하게 살았는데. <laughs> 근데 하나님이 다 끊어놨어. 날개도 끊고. 그리고 눈의 빛도 떠나게 했어. 힘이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보면은 다 끊어놔서 자랑할 만한 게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는 <laughs> 자랑할 것이 없어요. 다 끊어놔가지고. 왜냐? 힘을 빼서 겸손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야 말씀이 들어가요. 내가 힘이 있으면요, 절대 말씀 안 들어가요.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힘을 빼서 겸손하게 하고 눈을 여는 거예요. 영의 눈을. 육의 힘을 빼고 영의 눈을 연다. 그 육적인 힘이 빠져야 귀가 열려요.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기력이 다 눈의 빛이 떠나야 하나님의 눈이 열려요. 눈의 빛? 다 육적인 눈이에요. 그리고 내가 아는 상식, 이론, 생각, 경험에 근거해서 보는 그 눈의 빛이 없어져야 하나님의 눈이 열리는 거야. 새로운 눈이, 새로운 세계, 신비한 세계예요. 그게 전부인 줄 알았는데 먼지 같은 것에 달라붙어 있었던 거예요. 권력, 대통령, 다 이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것에 달라붙어 있는 사람들 보세요. 거기에 달라붙어 있다가 떨어지잖아요. 다 낙동강 오리알 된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정치하다가 자살한 사람 한두 명 아니에요. 그것이 영원한 자기의 생명을 주지 못해요. 권력, 그리고 물질 다 끊어요.
그가 우리가 끊어질 때 아프고 힘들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의 힘을 빼서 하나님의 손으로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기고만장하고 치마 휘둘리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 어떻게 때려서 만들겠어요? <laughs> 안 그렇겠어요? 끊어가지고 데리고 와야 만들지. 그래가지고 흐리부리 해가지고 망치를 두들기면은 달궈져가지고 불 속에 들어와서 때리면은 때리는 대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저 학우는 도끼로 만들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망치로 때리면 도끼가 딱 되는 거야. 그리고 호미로 만들어야 되겠다. 호미, 칼로 만들어야 되겠다는 칼 잘 만들어져. 노트로 만들어야 되겠다는 노트가 되고. 우리 학우들이 그래서 만들기가 쉬운 거예요. 권력 있고 돈 있고 백그라운드 있고 그 스펙이 대단하고 그리고 치마 휘둘리고 전 세계 돌아다녀봐. 만들어지겠어요? 절대 못 만들어요. 나도. <laughs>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어떻게 알고 지금 만들려고 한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만들어지기만 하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전 세계적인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쫄짱부로 부른 게 아니에요. 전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하여 잠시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훈련 받아보세요. 반드시 하나님이 사용합니다. 저도 많은 연단을 받았어요. 사람을 통해서, 물질을 통해서, 또 아픔을 통해서. 죽을 줄 알았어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살고, 예? 나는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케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얼마나 멋져요. 내가 죽은 자 같지만요 살아있잖아. <laughs> 죽은 자 같으나 살아있는 거야. 반드시 사는 거예요. 이 생명이 들어가면요 세계적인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우리 학우들이요 앞으로 보세요. 멋진 사람들이 됩니다. 이제 시대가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 마귀도 어찌할 수 없어요. 워낙 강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해져서. 근데 강해지기 위해서는 뭐냐? 눈에 빛을 빼버리는 거예요. 여기 나왔잖아. 여기. 눈의 빛도 나를 떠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막 두들기는 대로 만들어지는 거야. 근데 내가 살아있으면 안 만들어. 절대 안 만들어져요. 주여 나를 만드시옵소서. 시작. 네. 그 밀가루 얘기도 했잖아요. 밀가루에 밀이 있어 보세요. 밀 하나가 안 갈리면요 튀어나가 버려요. 근데 밀가루로 완전히 갈아져 있잖아요. 주물르는 대로 돼. 아, 잘 만들어지는 거야. 어떻게 그렇게 잘 만들어지냐, 아름답게. 잘 만들어. 뭐든지 순응하고. 어제 저 강도사님 한 명 시험 다 보러 왔는데 그 강도사님만 안 보러 왔어.
이끄는 대로 따라와야 누가 도와주든지 하나님의 역사를 하지, 뭐든지 안 한다고 하고 하면 누가 도와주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겠느냐. 아이 뭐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끝난 겁니다. 잘 따라오는 게 인도하는 대로 따라오는 거예요. 그럼 가는 거예요. 어디 가든 갑니다. 돈이 있냐 없냐. 내가 없으니까 안 되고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저것 때문에 절대 큰일 못 해요. 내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시대의 흐름에 나를 내어 밀어야 돼요. 가게 해야 돼요. 그래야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하더라도 그 사람이 하려고 해보세요. 뭐든지 해서 도와줘요. 근데 이것 때문에 안 돼, 저것 때문에 안 돼. 이유를 걸고 조건을 걸고 그래 보세요. 우리도 안 합니다. 내가 얘기를 했어요. 그렇게 하면 누가 도와주겠느냐? 내가 돈이 없으면 그래도 내가 이게 돈이 없어도 못하네. 나는 하고 싶다고 해야 하나님이 역사할 거 아니냐. 안 하려고 그래, 안 하려고. 나는 못, 우리는 못한다. 안 하는 사람한테는 안 한다. 다 하는데 혼자만 빠져있어. 내가 어제 막 야단을 쳤거든요. 하는 대로 그냥 가면 돼요. 시험. 조선어 학원은요, 전도사 고시 시험을 혼자 어떻게 가지고 전도사 대상도 아닌데 시험을 치렀어. 그래서 대단하다 생각이 드네. 그게 하고자 하는 욕심. 아니, 전도사 고시 대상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고시 문제를 갖다가 풀어서 가지고 왔더라니까. 하려고 하면요, 여러분, 세상 말도 있잖아. 스스로 하는 자를 하늘은 스스로 하는 자를 돕는다고 자꾸 하려고 해보세요. 누가 도와주든지 하나님은 하려고 하는 자를 도와주죠. 안 한다고 넘어져 있는 사람은 절대 안 도와줍니다. 쿰! 일어서라 그랬잖아요. 일어나라 그랬잖아요. 일어나서 해야 역사가 일어나요. 나는 죽어도 거기에 따라가겠습니다. 우리 국제총회에서 하는 대로 따라가겠습니다 하고 거기다 나를 몸을 집어 던지면 저절로 가는 거야. 그걸 못해요. 안 돼요. 못해요. 전부 지 생각이 들어있어서 그래. 그냥 내어 밀어서. 우리 보세요. 다 순리대로 따라간 사람들은요, 뭐든지 형통하게 되는데요. 안 돼요. 못해요. 돈이 없어요. 이것 때문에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된다니까. 근데 우리 학우들, 그리고 한 명만 빼고 다들 거기에 국제총회에서 이끄는 대로 가니까 얼마나 좋아. 어떤 사람은요, 바빠서 죽어도 못 온대야. 뭐라 여기 와. 죽어도 못 온대. 시간이 없어서. 그러면 못 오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왔어요. 왔어요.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저것 때문에 안 되고 이것 때문에 엄청나게 많아. 그래서 와가지고 하고 싶은 거 하고 싶다는 거야. 그러면 편리를 봐줄 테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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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오니까 되는 거잖아요. 오니까. 안 오는 사람은 절대 우리는요, 타정도 안 해요.
안 오는 사람은 안 오고 끝나는 겁니다. 그거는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순종하지 않는 거는 절대 앞으로 그 사람들 데리고 가도 마찬가지예요. 문제가 일어나고 순종하지 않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거예요. 어떤 일을 할 때는 과감히 내 생각을 버리고 그 실우에 집어넣는 거예요. 믿음의 줄기 속에 레일 속에 이탈하면 안 돼요. 그래서 계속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속 잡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선상에 믿음을 성장시켜요. 그래서 잘 따라오잖아. 이기 고난? 여러분 그 레일을 타고 가는 이기, 레일을 타고 가는 동안에 이기가 엄청 많아요. 여러분을 밀치고, 그러니까 마귀가 10편 13편에도 밀쳐 떨어뜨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마귀가. 그 레일을 타지 못하도록. 그러면 마귀가 밀어서 떨어졌다 할지라도 또 붙들고 붙들고 한번 해보세요. 그럼 간다니까. 틀림없이 가요. 그 사람이 숱한 마귀의 방해가 있었지만 그 방해를 이기고 믿음의 레일에 끝까지 붙들려 있으면요, 그 사람을 사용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돈 있다고 뭐 배웠다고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을 보고 사용하는 거예요. 내가 없어도, 내가 권력이 없고 백그라운드가 없고 돈이 없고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이 없다 할지라도 나는 이 믿음의 레일에서 이탈하지 않고 끝까지 가겠습니다 하고 그걸 붙들고 있으면 하나님이 그를 반드시 함께해서 그를 쓰는 거예요. 연단의 과정이 없이 쓰임받은 사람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기가 있어요. 시험이 엄청 많아요. 제가 여기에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험이 있는 줄 알아요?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들 다 끊고 숱한 모함 속에서도 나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케 해 주실 것이다. 우리 학우가 한 명 딱 있었어요. 김경성 목사도 알아요. 1년 동안을 12명의 교수들을 오셔가지고 한 명을 가르쳤어요. 그리고 어제 17명인가 지금 학우들 시험 봤잖아요. 그러면 한 명 있었을 때 아이고 이제 사명 끝났구나. 내가 저 한 명을 가르치려고 12명의 교수님들을 섬기고 이거 내가 그만해야 되겠다. 그랬으면 오늘 여러분 못 봅니다. 거기서 딱 접고 끝난 거예요. 한 명을 주든 100명을 맡겨주든 1000명을 맡겨주든 똑같이 했더니 하나님께서 좋은 결과를 하나님께서 주셨잖아요. 지금 이 17명만 보겠어요. 앞으로 수천 명, 수만 명이 우리 총회로 몰려오겠죠. 올 것을 믿어요. 눈을 들어 사면을 보라. 사람들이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그래서 눈을 들어 사면을 보고 눈을 들어 사면을 보겠어요? 오고 있구나. 오고 있구나. 오고 있구나. 다 오고 있구나. 예? 예언을 해줘요. 개척교회 목사님들한테도 예언해 주세요. 아, 이거 이제 개척교회 못 와가서 사람들이 안 와서 우리 교회 오는 사람들마다 다 큰 교회로 가버리고 권사님 속도 이거 한 명 들어있는데 그 권사님도 나가려고 지금 달랑달랑 하고 있어. 교회 접어야 되겠다. <laughs> 그러면 아유 그러다 그만두세요. 그렇게 이야기해야 되겠어요? 오고 있구나. 시작. 네. 하나님께서 사람을 오게 하신답니다. 네. 그래, 그렇게 선포해야지. 우리 학우들이 예언가니까. 예언 받으러 어디 다니지 말아요. 여러분이 예언가야. 네? 예언 받으려면 나한테 와라. 시작. 네, 내가 예언을 잘하니까 이 오늘 예언하는 방법 다 가르쳐 줬어요. 예? 예언하는 방법도요. 이렇게 쉽게 가르쳐주는 학교는요. 우리 국제총회 신학교 이외에는 다른 학교가 없어요. 예언하는 방법 가르쳐주지. 그리고 여러분을 또 예언가로 얘기해 줬지. 너무너무 좋잖아. 오늘 그것만 해도 강의 끝나야 되는데 여러분을 또 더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강의를 이어가는 거예요. 자, 하나만 더 하고 이제 마치겠대요. <clears throat> 세 번째, 이거 지금 15번째까지가 있는데 강의, 방송을 듣는 학우들은 이거 더 올려드릴게요. 강의안을. 욥기 23장 8절에서 10절 시작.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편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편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이건 한번 보세요. 그리고 10절 시작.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여러분 이거 구절 많이 들었죠? 10절만 읽어. 뒤에 구절을 봐요. 뒤에 구절. 10절만 보는 거예요. 10절만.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지금요 욥이 왜 이런 고백을 했느냐? 눈이 안 보인 거예요. 영의 눈이 열리지 않았던 거죠. 엄청난 고난을 당하고 있었지만 영의 눈이 열려지지 않아서 앞으로 가도 하나님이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않고 그가 옆에서 왼편에서 일하시나 일은 하시는데 내가 만날 수도 없고. 왜 만날 수가 없어요?
안 보이니까. 그가 오른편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왜 못 뵀어요? 안 보이니까. 눈이 안 열리니까. 그래서 그는요, 무엇을 고백하느냐? 눈이 열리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 거야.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눈이 안 열려서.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이거요? 그가 나를 지금 단련하는구나 라고만 알게 된 거죠. 눈이 안 보이니까 만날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갈 수도 없고 진퇴양난이에요. 갈 수도 없어. 후진 전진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안 보이니까. 하나님은 눈을 열려고 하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욥의 눈을 열잖아요. 42편에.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예, 정금같이 나오리라. 이게 차라프라는 차라프. 단련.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이것만 알게 된 거죠. 지금 어렴풋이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단련하시는구나. 눈이 열려지기 바랍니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단련하시고 눈을 열기를 원하신다. 그 단련받지 않으면요, 눈이 안 열려요. 그래서 숱한 사람을 통한 연단, 물질을 통한 연단, 아픔을 통한 연단이 욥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연단을 통해서 욥의 눈을 여시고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이제는 눈으로 배움나이다. 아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녹여줘야 돼. 단련, 성격, 고집 이거 다 녹여야 돼요. 차라프, 녹이다라는 거예요. 녹이다. 희게 하다, 깨끗하게 하다, 정련하다, 재련하다, 용해하다 다 녹이는 거예요. 다 녹아줘야 돼요. 안 녹아줘야 돼요. 내가라고 하는 거 다 녹아줘야 돼. 그래야 말씀이 담겨요. 예수 그리스도 이에는 자랑할 것이 없는 귀한 보배가 담겨져야 돼요. 질그릇에 보배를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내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질그릇에 보배를 가졌다. 사방으로 쌓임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치 않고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않고 거꾸로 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질그릇에 보배가 담겼다는 거야. 할렐루야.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여러분과 함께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모든 연단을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학우들을 붙들어 주시고 공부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아버지 하나님, 사람을 통한 연단, 물질을 통한 연단, 아픔을 통한 연단, 많은 연단이 있고 물속에 들어가고 불 속에 들어가 있는 상태로 연단을 받고 있는 학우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신다 약속하셨사오니 이들의 손을 붙들고 이끌어 주시고 연단을 잘 이겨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단련받고 녹여지고 깨지고 또 아름답게 멋있고 세련되고 귀하게 만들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나로 깨닫게 하사 주의 계명을 배우게 하소서. 이 말씀과의 뜨거운 경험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아름답게 불순물이 하나도 없이 정금같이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